와, 그림 같다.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시는 거.
이거 소영 언니가
아, 오늘 저녁은 멕시칸. 이걸 사서 저는 진짜 영국스럽다. 편의점 가격대도 이렇게 합니다. 도서관. 여기는 reference room인데 저밖에 없어서 마스크 안 써도 된대요. 아, 갑자기 비가 와. 그래서 영국 왔으니까 비는 한번 맞아야 되겠지?
영상 찍으러 많이 나오네.
유니크인가?
와.
이게
아,
돈 좀 벌어보자, 이걸로.
뭐지?
베이글 세일한데 고르세요.
고르세요.
네, 이게 시나몬이고 이건 깨베이글고 이거는
깨베이글.
깨베 이거.
깨베이글이랑.
맛있을까?
네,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이게 뭐죠?
레몬 그린 티.
아, 먹어볼까?
트윙스. 유명한 브랜드.
아, 이거 트윙이라고 읽어요? 그러니까 뭔가 그 약간 주력 품목이나 뭐 이런 게 좀
와, 우유 품목도 진짜 많아.
우유를 사가지고.
쿠키? 네, 쿠키. 영국에서 산 불닭볶음면.
갈매기 잘 때?
아, 맛있겠다.
저희가 돌아가면서 기도를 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계속 고민하고 하다가 웨일즈가 더 마음에 일단 웨일즈로 와서 있다가 여기에서 살면서 이제 뭔가 쇼부가 나면 내가 여기서 할 일을 발견하면 한국으로 가면은 오면 되고, 한국으로 그냥 그때 이제 아, 내가 이걸 해야겠다 발견하면 그날 바로 이제 오려고.
응. 응? 한국으로 가면. 음. 음.
그래서 그냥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음. 달이 떴다.
보름달인가? 뭔가 여기 달이 더 큰 것 같지 않아?